오, 물기로 가득하네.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요렇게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고요. 여전히 제 목은 굉장히 잠겨 있고요. 오늘은 아침에 맥모닝을 먹고 바로 공항으로 가는 제 여행에서 있을 수 없는 일정인데요. 오키나와가 항공편이 많지 않아서 선택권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일단 시간 맞춰서 맥도날드에 갑니다. 이렇게 꼭 붙여놓으세요. 밖에서 보이니까요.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혼자 방을 쓰다 보니까 많이 무섭더라고요. 그런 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밖에서 안을 들여다볼 수 있는 구멍은 막아두는 게 좋겠죠?
아, 괜찮아.
정수기는 엘리베이터 타는 곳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호텔을 나와서 바로 저기에 보이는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맥도날드에 갑니다.
예전에 작년에도 회사에 풀었어. 내가 다이어트 한다고. 막 그 살찌는 음료도 막, 막 그러는데 근데 그걸
<laughs> 어, 또 풀어. 언젠가 그런 날이 온다. 우와, 여기는 맥도날드 앞에도 시사가 있네요. 절로 들어갈까. 시사. 어? 한국어는 없겠지?
English라도 해야지.
<laughs>
아침 메뉴에서 메인을 고르면 세트로 주문할지 단품으로 주문할지 고르라고 나오네요. 나중에 스타벅스에 갈 예정이라 커피가 아닌 메론소다를 시켰는데요. 또 계획이 변경돼서 그냥 일찌감치 공항에 가게 됐어요. 그래서 스벅에는 또 들르지는 못했네요. 저는 원래 한국에서도 테이블로 가져다주는 서비스는 부담스러워서 선택을 잘 안 하는데요. 이번에는 왠지 모르게 테이블 서비스를 이용하려고 하고 있네요. 주문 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옆에 있는 번호판을 하나 챙기고 그 번호를 입력하면 되더라고요. 이전 영상에서 친구가 편의점에서 결제할 때 카드를 먼저 꼽았더니 카드를 빼라고 나오더라고요. 먼저 결제 수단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카드를 꼽으시면 됩니다.
또 바로 나오겠는데?
이게 얼마나 짜증났어.
<laughs> 어, 빨리 전달해야 되는데. 나왔습니다. 똑같은 거니까 뭐.
짠할게요?
아, 해야지, 해야지.
아, 여기 종이빨대네.
언제나?
출연료.
모르겠어요.
오, 맥, M, M 표식을 하구나.
어, 그러네. 응. M. 하나, 둘, 짠. 다행이다. 그래. 엄마가 마음에 안 들더라도 네가 마음에 드는 거니까 다행이다. 좀 이렇게 어? 가는 호텔마다 <laughs> 키를 잊어버리고 나오는지. すいません、カードキー置いてきちゃったんですけど。
お部屋番号
いちにいちごです。
いちにいちご。チェックアウトの時ににまい返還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번호 이렇게 써있네. 푸딩에 한이 맺힌 제 친구를 보고 계십니다. 이거 들고 가겠다고 <laughs> 이렇게 샀어요. 나가기 전에 한번 뭐 냉장고엔 아무것도 없고 놓고 가는 거 없나 한번 싹 보고 화장실도 한번 보고 음, 갑시다. 예정보다 조금 이르긴 한데요. 그냥 아예 공항 가서 거기 있는 거 이것저것 보기로 했습니다. 잘 안 밀려요. 아, 여러분, 이거 누르면 바로 안 옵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이거 눌러야 바로 와요.
여분으로 받았던 것과 함께 총 세 장의 카드키를 반납하고 체크아웃합니다.
사실 방금 뭐라고 하신지 못 알아들었어. 공항으로 갑시다. 그러지, 한참 무거워졌지. 저희 공항 갈 때는 모노레일을 타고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항상 다니던 이쪽 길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마키시 역이 있어요. 거기서 갈 때는 모노레일 타고 갑니다. 모노레일 탈 때는 그 오키카 카드 쓸 수 있어서 그거 타고 나면 얼마 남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가져갈 거고 친구는 아마 환불을 할 거예요. 갑시다. 오늘도 하늘이 파랗고 아직은 시원해요. 근데 낮에는 더워지겠죠? 저번에 버스 탔던 정류장. 저 앞에 보이는 건 돌아올 때 탔던 정류장.
역으로 가는 길에 이십사 시간 영업한다는 애니메이션 관련 샵이 있어서 친구가 다녀오겠다고 갔는데요. 앱에서 회원가입을 한 후에 방문 신청을 해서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어서 못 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친구가 저기 들러보고 싶다고 해서 갔다 오기로 했고 전 여기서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옆에 모노레일 다니는 역이네요. 금방이에요. 오늘 덥지 않아서도 편하게 올 수 있는. 여기 호텔이 위치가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괜찮았고 저희 일 박에 칠만 원 정도로 결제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는 이용 안 했는데 욕, 대욕장도 있고 어, 숙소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봤는데 어, 에스컬레이터 바로 있네. 이야.
야. 이렇게 있고, 어, 여기 세븐일레븐 에이티엠기 있네요. 여기서 이번에 대활약하지 못했던 오키카. 이온 에이티엠기도 있네. 둘 다 있네요, 여기. 안에 화장실도 있고, 우리는 이 번 나하공항 방면에서 타면 되겠네요. 에스컬레이터 다 있어서 좋다. 아, <laughs> 여긴 사람이 많네요. 여덟 시 오십육 분이니까 곧 오네요. 저쪽으로, 어디로 갈까? 여기 있을까, 그냥? 저희는 다음 거 타고 가기로 했겠습니다. 사람이 많네요. 영선아, 저거 봐. 우리 호텔 여기서 보여. 우리가 나름 꽤 높은 건물 중에 하나였어. 그치? 여기서도 보인다.
한글 전광판 너무 반갑죠?
아, 역시 사람이 많네. 하지만 이번엔 타야 한다. 나를 안전하게 붙잡아주는 거니?
저는 일본 여행 많이 해봤지만 역시나 너무 전형적인 일본 같지는 않은 곳이 기억에도 남고 좋더라고요. 예전에 홋카이도가 그랬고 이번에 오키나와가 그랬습니다. 생각해보면 두 곳 다 일본 분들이 국내 여행으로도 많이 가는 곳이네요. 이월이기는 하지만 오키나와인 만큼 기온이 높을 거라고 알고는 갔어요. 근데 생각보다 <laughs> 너무 더워서 놀랐습니다. 하지만 자연이 풍부하고 류큐 왕국이라는 일본 본토와는 또 다른 문화를 경험하고 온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차로 이동할 수 있었다면 더 좋았겠지만 운전면허 시험 때 이후로는 운전대를 잡아본 적이 없어서 당연히 뚜벅이 여행을 선택했습니다. 아마 차로 갈 수 있었으면 오키나와 북부 쪽도 한번 갔을 텐데요. 그리고 처음에 버스 때문에 고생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서 더 기억에 남는 여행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내년에는 운전 연수 좀 해서 뚱이랑 제주도에 가면 좋겠다 싶기도 해요. 그리고 에메랄드빛 바다를 직접 본 게 처음이라서 너무 좋았어요. 계획이랑 달라진 것도 많고 생각했던 것 중에 못하고 온 것들도 많지만 편집하는 내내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나중에 오키나와는 꼭 다시 가보고 싶어요. 어느덧 나하공항 도착.
여기 국, 국내선 쪽에 있는 가게들은 다 열었네요. 아홉 시 반 정도인데 지금 일찍 여셨네. <laughs> 생선들, <laughs> 물고기들. 어, 이른 시간이라서 안 열었을까 했는데 열었습니다.
返金してもらう返金してください。
返却. 응, 返金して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返金してくださ
あ、はいはいはい。えっと、これですね。で、refund ですね。うん。で、 one card。five hundred deposit plus in the card money come back. But cancel fee two hundred twenty minus. Okay? うん。 One card.
One card.
One card. うん、OK, OK. うん。Just moment please ね。
정말 알아듣기 쉽게 잘 설명해 주시죠. 오키나와 내에서만 사용 가능한 오키카는 보증금 오백 엔 그리고 천 엔 단위로 충전이 가능하고요. 환불하는 경우에는 보증금 오백 엔과 카드에 충전된 금액 모두 환불 가능하지만 환불 수수료 이백이십 엔을 제하고 환불됩니다.
はい、では、Excuse me, this your name?
サインでいいですか?
あー、サイン OK。はい、two thousand、はい、two thousand three hundred fifty 円。はい。はい、 receipt pleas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 아직 카운터 안 열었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 뭐 많으니까 둘러보려고요. 저쪽도 볼까? 뭐가 많아서 사실은 여기 와서 공항 와서 사도 괜찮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 많죠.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여기 있네요. 저 첫날에 먹었던 오키나와 소바 저것도 일본인, 일본분 유튜브 봤는데 기념품 같은 걸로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맛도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을 것 같아요. 저거 사도. 국제선은 저쪽이라고 합니다. 저쪽 어딥니까? 뭐 유명한 친구인가 봐요. 오키카 카드에도 있는데. 아, 귀엽긴 하다. 세븐일레븐, 아, 커피 마시, 커피 마시러 간다고? 드럭스토어 있다. 드럭스토어에 키캣 있나 볼래? 국제선 체크인 삼 층, 삼 층이네. 그래, 엘리베이터 타고 가자. 국제선은 국제선인데, 어, 삼 층이네요. 엘리베이터 타고 갑시다. 많이 없지? 많이는 없지? 아, 요 위에였구나. 하나만 더 올라갔으면 됐었네. 자, 카운터가 언제 여나 봅시다. 지금 열려 있으면 좋겠지만 저희가 일찍 와가지고 아마 안 열려 있을 거예요. 체크인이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 분? 열한 시 삼십 분? 한 시간, 어, 한 시간 반 정도 남았네. 아직 시간이 안 돼서 여긴 한산하네. 위에 커피숍도 있어요.
<laughs> 아예 안 열어서 줄도 설 수가 없어요. 뭐 어딘지 알고서 여기 쓰는 것도 그렇지 않아? 어, 둘러보고 옵시다. 음, 그래도 마지막 식사니까 먹고 싶은 거 먹자. 어, 에이앤더블유 있다. 맞아. 이거 먹을까? 이거는 삼 층. 삼 층. 우리가 삼 층에서 왔지? 어. 여기 국내선 쪽. 국내선 쪽 삼 층. 가자. 다녀오세요. 난 들어갔다간 뭔가 또 하나 돌릴 것 같아서. 여기가 지금 이 층이죠. 이 층 여기 비포 유고에서 짐을 호텔로 본, 먼저 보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한대요. 근데 저희는 바로 호텔로 갈 거였어서 이용을 안 했는데 짐 보내고 다른 지역 여행하고 호텔 쪽으로 갈 예정이시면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중에 이, 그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고 다른 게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어, 그냥 해야지. 뭐 여기 왔으니까.
와. 두근두근.
사백 엔이지?
어, 백 엔짜리 네 개.
아, 노란색 나나노야.
아, 노란색이야?
어, 아니야. 어머.
어, 어! <laughs> 나왔어?
어.
대박. <laughs> 오늘 하루, 어? 기분이 좋으시겠네요.
아니, 어떻게 얘가 나오지?
짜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야, 대박. 어머, 어머, 웬일이야.
<laughs> 국제선 책 카운터를 지나서 저울로 가면 국내선 삼 층이니까 쭉 가서 A&W버거를 여기서 먹네요. 영 점 영육은 뭐죠? 조금 넘네. 너는 될 것 같은데 그럼? 아, 영 점 맞추고 가래. 맞추고. 됐다. 뭐 안 되네. 아직 좀 남았네. 저기 저, 저쪽이다. 이 안쪽입니다. 들어가서 왼쪽에 이 번? 어, 공사하느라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지금 공사에서 막혔나 보다, 가는 길이. 식당은 사 층이라고 써있기는 한데 우리 삼 층이라고 했거든요. 아, 공사 중이라서 막혀있어. 저쪽, 이쪽입니다. 이쪽이랍니다. 좀 화장실 가는 쪽으로 가야 <laughs> 햄버거 가게가 나오네. 지금 공사 중이어서 가는 길이 불편하네요. 돌아왔네. 어, 줄 서야 되네? 유명한 에이앤드버거 뭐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 에이앤드버거의 세트를 먹을 거야. 이 음료도 뭔가 유명한가 봐. 응, 그치. 유명한 걸로 먹어야지.
찾아보니까 에이앤더블유가 미국 브랜드더라고요. 천구백육십 년대 오키나와가 미국 통치기였을 때 들어왔다고 하네요. A&W버거와 루트비어가 유명하다고 하니까 먹어봐야겠죠?
いらっしゃいませ。メニューをお預かりいたします。すいません、ご注文をお伺いいたします。
아, A&W버거 のコンボふたつお願いします。
A&W バーガーのコンボがお二つですか？
はい。
こちらからすいません、カーリーフライかスーパーフライコンボをお伺いいたします。
カーリーフライ。
カーリーフライコンボがお二つですね。こちらから下からおすすめのドリンクをお二つお伺いいたします。
あ、これふたつ。
ルートビアがお二つ、お二つですね。はい。
カード。
クレジットカードですね。
아, 잘 안 보이지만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컬리 후라이, 루트비어. <laughs>
삼 일차 저녁에 못 먹어서 아쉬웠는데 이렇게 전망이 좋은 곳에서 먹게 됐네요. 육십삼 년에 생겨서 육십 주년이 넘었네요.
맛있지 않습니다. <laughs> 루트비어가 맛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강 파스 맛도 나고. 아, 이거 캔으로 있길래 살까 했는데 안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제 입맛은 아니고요. 파스 맛이 나.
어, 세상에.
먹어봐. <laughs> 최악이래. 같이 먹으면 좀 낫다. 같이 먹으면 같이 먹었을 때 잘 어울리는 건가. 간다. 하나, 둘.